이어서 팔십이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이 번. 다음은 애자 사용 공사에 사용되는 애자의 구비 조건. 애자는 어떤 구비 능력이 있어야 할까요? 자, 가장 중요한 것은 어, 난연성. 이제 불에 붙지 않아야 되고요, 당연히. 그 다음에 절연이 잘 돼야 되겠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내수성. 이제 옥외에 있는 경우에는 이제 비에, 어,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되겠죠. 비가 내리더라도, 어, 뭐 습기를 머금거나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사 번 내유성. 기름에 잘 견뎌야 된다. 이거는 뭐 별로 관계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답은 사 번이죠. 애자 사용 공사에서 전선의 지지점 간의 거리는 전선을 조영제의 윗면 또는 옆면에 따라 붙이는 경우에는 몇 미터 이하인가? 애자는 보통 우리가 이 미터죠. 그렇죠? 애자 이 미터, 금속관 이 미터, 합성수지관 일 점 오 미터, 덕트 삼 미터, 라이팅 덕트 이 미터, 케이블 이 미터, 캡타이어 케이블 일 미터, 뭐 그렇게 우리가 지지점 간의 거리가 다 있죠. 아, 애자는 이 미터가 됩니다. 애자는 이 미터. 답 삼 번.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에서 일반적으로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은 몇 센티미터인가? 자, 전선 상호 간은 무조건, 자, 지금 이제 저압이잖아요. 그렇죠? 저압일 때는 무조건 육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음, 기억하죠? 몇 센티미터요? 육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이제 전선과 조영제가, 어, 사백 볼트 미만일 때 이 점 오고 사백 볼트 넘을 때 사 점 오가 되는 거고요. 전선 상호는 육 센티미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 표가 있네요. 지금, 어, 전선 상호 간의 거리는 사백 볼트가 안 되던 넘던 무조건 육 센티미터예요. 전선과 조영제, 조영제라고 하는 거는 건축 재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사백 볼트가 안 될 때는 이 점 오, 사백 볼트가 넘을 때는 사 점 오입니다. 지금은 이 번 육, 육 센티미터에 해당되겠죠. 자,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에서 일반적으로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이 사백 볼트 넘을 때 얼마냐? 상관없다고요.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은 그냥 육 센티미터 이 번이 되는 겁니다. 애자 사용 공사를 건조한 장소에 시설하고자 한다. 사용 전압이 사백 볼트 미만일 때 전선과 조영제, 사백 볼트가 안 될 때 전선과 조영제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 이격해야 되겠죠. 답은 일 번에 해당하죠. 일 번. 저압 크레인 또는 호이스트 등의 트롤리선을, 크레인 같은 거, 그쵸? 우리가 왜 회사 건물 안에서, 공장 같은 데 안에서 큰 짐을 들어 올리는 거, 그런 거 우리가 호이스트라고도 부르게 되고, 이제 소형 크레인, 저압 크레인 같은 거를 이야기하죠. 트롤리선, 질질 이렇게 끌면서 전기를 받는 형태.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하여 옥내의 노출 장소에 시설하는 경우 트롤리선의 바닥에서의 최소 높이는 몇 센티미터, 몇 미터 이상으로 해야 되는가? 이거는 사람이 닿을 우려가 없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안전상 이때는 삼 점 오 미터 이상 설치를 하게 됩니다. 답은 삼 번에 해당하죠. 금속관에 비하여 합성수지 전선관의 장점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금속 전선관에 비해서 합성수지 전선관의 장점이 있는 건 첫 번째, 절연이 우수하다.
맞죠? 플라스틱이니까 기계적 강도가 높다? 아, 예, 아니죠. 기계적 강도가 높진 않죠. 합성수지관이 어떻게 금속관보다, 플라스틱이 어떻게 그 금속보다 기계적 강도가 더 셀까요? 그쵸? 답은 이 번이 잘못된 얘기입니다. 내 부식에 강하고 시공하기 쉬운 거는 옳은 말이 될, 됩니다. 금속관 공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 전선이 금속관 속에 보호되어서 안정적이다. 단락사고, 접지사고 등에 있어서 화재 우려가 적다. 방습장치를 할 수 있으므로 전선을 내수적으로 시설할 수 있다. 접지공사를 하지 않아도 감전의 우려가 없다. 땡! 금속관은 잘못하게 되면 금속관 안에 있는 전선의 피복이 벗겨졌을 때 금속관 자체가 도체가 되는 아주 위험할 수 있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속관은 반드시 접지를 하여야 합니다. 접지를 하지 않게 되면 감전의 우려가 있죠. 답은 사 번이 잘못된 얘기입니다. 금속전선관의 종류에서 후강전선관의 규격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후강전선관은 십육, 뭐 이십이, 이십팔, 삼십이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이 번에 삼십 밀리미터는 없습니다. 답은 이 번에 해당하는 건 없습니다. 금속전선관 중 후강전선관은 십육에서 백사까지 총 몇 종류가 사용되는가? 총 열 개의 종류가 있습니다. 답은 열 개의 삼 번이 되죠. 합성수지관에 사용할 수 있는 단선의 최대 규격은 몇 제곱밀리미터인가 물어보겠습니다. 단선인 경우에는 십이고요. 십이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이제는 연선을 사용하여야 합니다. 답은 사, 십 제곱밀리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다. 여기 알루미늄인 경우에는 십육 제곱밀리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고요. 다음 중 금속전선관의 호칭을 맞게 기술한 것은 무엇인가? 자, 박강이 있고 후강이 있잖아요. 박강은 뭐예요? 얇은 거를 우리가 박강이라고 하게 됩니다. 초박형 텔레비전 이런 것들은 굉장히 얇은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리고 후강은 두꺼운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속전선관은 두 종류예요. 얇, 얇은 거냐, 그 다음에 두꺼운 거냐에 따라서 박강이냐 후강이냐. 근데 후짝 박홀, 후강전선관은 짝수로, 박강전선관은 홀수로, 후강전선관은 안쪽에 가, 안지름에 가까운 짝수로, 박강전선관은 바깥지름에 가까운 아, 홀수로 이렇게 나타내게 됩니다. 그래서 후강은 내경, 박강은 외경으로 나타내게 되죠. 답은 삼 번으로 우리가 대답을 할 수 있겠습니다. 답은 삼 번. 금속전선관 공사에 필요한 공구가 아닌 것은, 자, 파이프 바이스 필요하게 되고요. 고정해야 되니까. 리머 안을 다듬는 거, 오스터 나사낼 때 필요해요. 근데 이 번에 스트리퍼는 전선의 피복을 벗기는 공구죠. 그렇죠? 와이어 스트리퍼는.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됩니다. 다음 중 금속관 공사에서 필요한 공구가 아닌 것은 무엇이냐? 금속관 공사할 때 오스터 나사내는 거, 리머 안쪽면 다듬는 거, 히키 일정 각도로 구부리게 되는 거. 삼 번의 토치램프라고 하는 것은 금속관이 아니라 합성수지관을 공사할 때 사용하게 되는 열을 가하는 장치가 되겠죠. 답은 삼 번 토치램프는 관련이 없습니다. 금속관 공사에서 관을 박스에 고정시킬 때 사용하는 것은 무엇인가? 로크너트로 고정을 하게 되는 거죠. 나사를 내서. 답은 일 번이 해당되고요. 금속관을 가공할 때 절단된 내부를 매끈하게 하려고 사용하는 거, 안쪽 면을 다듬는 공구 사용하게 되는 거 일 번 리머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말을 안쪽 면을 다듬는다 라고 하지 않고 여기는 매끈하게 라고 이렇게 썼네요. 그렇죠? 리머입니다.
가요전선관과 금속관의 상호 접속에 쓰이는 것. 자, 가요전선관과 금속관 서로 다른 용, 다른 관을 하게 될 때는 combination coupling이라고 하게 되고요. 가요전선관, 과요전선관 서로 같은 것은 우리가 스플릿 커플링이라고 하게 되죠. 지금 서로 다른 종류, 이종 간의 결합이기 때문에 이 번의 combination coupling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답은 이 번 combination coupling. Union coupling의 사용 목적은 한쪽이 고정되어 있을 때 돌리는 걸 우리가 유니언 커플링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집에서 이렇게 세면대 있는데 세면대에서 이렇게 트랩이 이제 있게 되죠. 그렇죠? 자, 이때 여기 상 양쪽이 고정되어 있어서 얘를 서로 이렇게 반대편으로 돌려야 되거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유니언 커플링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관이 상호 고정되어 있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커플링이 유니언 커플링입니다. 답은 이 번. 다음 중 금속관의 공사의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교류회로는 한 회로의 전선을 전부 동일관 내에 넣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맞고요. 교류회로에서 전선을 병렬로 사용하는 경우는 관내 전자적 불평이 생기지 않도록 한다. 맞고요. 금속관 내에서는 절대로 전선의 접속도를 만들지 않아야 된다. 맞고요. 이거는 금속관뿐만이 아니라 합성수지관이나 덕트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사 번에 관의 두께는 콘크리트에 매입하는 경우 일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된다. 아닙니다. 콘크리트에 매입하는 경우에는 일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답은 사 번이 잘못됐습니다. 답은 사 번이 해당합니다. 서로 다른 굵기의 절연전선을 동일 관 내에 넣는 경우 금속관의 굵기는 전선의 피복 절연물을 포함한 단면적의 총합계가 관의 내 단면적의 몇 퍼센트가 해야 되는가? 원래 그 전선은 사십 퍼센트까지 넣을 수 있어요. 이만큼 사십 퍼센트. 근데 굵기가 서로 다른 경우에는 더 조금밖에 넣을 수 없어요. 삼십이 퍼센트. 근데 여기 제어 회로용일 때는 더 많이 넣을 수 있어요. 사십팔 퍼센트까지 최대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서로 다른 굵기라고 하죠. 여기 왼쪽에 해당되는 거니까 삼십이 퍼센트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답은 일 번에 해당하죠. 금속관을 구부릴 때 금속관의 단면이 심하게 변형되지 않도록 해서 금관의 안쪽 단면적 몇 배 이상이 됩니까? 이걸 우리가 곡률 반지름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 곡률 반지름은 몇 배? 여섯 배 이상 되어야 되겠죠. 여섯 배. 답은 일 번에 해당하고요. 금속관을 구부리는 경우 곡률의 안측 반지름 몇 배? 여섯 배 이상이어야 되겠죠. 금속전선관을 직각 구부리게 할 때 굽힌 반지름은 아까 여섯 배라고 했는데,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전선관이 있으면은 이 전선관이 이 내경이 있고 외경이 있단 말이에요. 내경은 십팔 밀리미터입니다. 십육 밀리미터 전선관의 경우에는 바깥 외경은 이십이 밀리미터예요. 자, 곡률 반지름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었을 때, 아, 잘 그려야 되는데, 여기, 여기, 딱 구부러진 모양 같나요? 아, 이렇게 구부러졌죠. 자, 이때 여기가 딱 가운데까지 가는 거, 여기가 도대체 몇 밀리미터로 해야 되느냐. 자, 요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몇 배 해야 된다고 했어요? 관 안지름이 여섯 배 이상 돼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육 곱하기 관 안지름을 요거 D라고 하고요. 관 바깥지름을 큰 D라고 한번 해보죠. 육 곱하기 D 플러스 관 바깥지름에 딱 반까지 가야 되니까 이분의 D 이렇게 됩니다. 그럼 육 곱하기 D 안쪽 반지름이 십팔 밀리미터, 십팔 밀리미터 플러스, 자, 이분의 바깥 이십이 하게 되면은, 어, 십팔 밀리미터니까 백팔십 밀리미터죠. 십팔로 계산이 되죠. 십팔 밀리미터. 그러면은 십팔 곱하기 육 하면은 육, 팔에 사십팔, 백팔이죠. 백팔에다가 십일 더하게 되면은 백십구 됩니다. 백십구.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백십구 밀리미터가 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약 십이 센티미터가 넘어야 된다는 겁니다. 십 센티미터가. 그러면 여기서 얼마? 답은 여기 삼 번 백십구로 계산하게 됐네요. 그래서 일일구 계산하게 됐네요. 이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답은 삼 번. 교류 전등 공사에서 금속관 내에 전선을 넣어 연결한 방법 중에서 옳은 것은 무엇인가? 답은 여기 보게 되면은 답은 몇 번? 전선관을 왕복선이 다 들어가 있는 거, 왕복선이 다 들어가 있는 거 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 네. 금속관 공사에 의한 저압 옥내 배선에서 잘못된 것은 무엇인가? 일 번 전선은 절연전선일 것 맞죠? 금속관 안에서 전선의 접속점이 없도록 할 것, 알루미늄 전선은 십육 제곱밀리미터 초과 시 연선을 사용하게 될 것, 사 번에 오개용 비닐 전선에서 오개용, 오개용, 오개용은 집 밖에서 사용하는 거죠? 이건 금속관, 관 안에 들어가는 옥내 배선이라고 되어 있죠? 답은 사 번은 해당되지 않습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 저압 가공 인입선의 인입구에 사용하는 부속품은 인입구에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entrance cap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우리가 관이 이렇게 위에서부터 쭉 내려오게 되면은 전선이 그냥 관으로 오게 되면은 이 빗물 타고서 빗물이 전선을 타고서 이렇게 쭉 내려오게 되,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처럼 생긴 거라고 했어요? 아, 샤워 꼭지처럼 이렇게 아래로 구멍이 향해져 있고 전선은 이렇게 한번 올라타게 되는 구조를 가져야 되는데 이것을 바로 우리가 entrance cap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답은 삼 번에 해당하죠. 피브이씨 전선관의 표준 규격품의 길이, 피브이씨 전선관은 한 개의 길이가 사 미터입니다. 금속관은 삼 점 육 미터고요. 답은 삼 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합성수지관 공사에 대한 설명 중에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자, 습기가 있는 곳 좋아요. 방습장치, 관의 바깥지름의 일 점 이 배, 삼 번에 관의 지지점 간의 거리가 삼 미터, 아니 합성수지관은 삼 미터가 아니라 일 점 오 미터예요. 금속관은 이 미터, 애자가 이 미터 이렇게 이야기했었죠. 관의 지지점 간의 거리가 삼 미터가 아니라 일 점 오 미터가 됩니다. 답 삼 번이 잘못된 설명입니다.
일반 주택의 저압 옥내 배선을 점검하였더니 다음과 같이 시공되었다. 잘못 시공된 것은 욕실의 전등으로 방습 형광등, 어, 욕실이 있으니까 방습, 습기에 강한 거를 당연히 써요. 잘 돼요. 단상 삼선식 인입개폐기 중성선에 동판이 접속되어 있다. 중성선에는 퓨즈를 설치하지 않습니다. 합성수지관 공사의 관의 지정 안의 거리가 이 미터로 되어 있다. 아니에요. 합성수지관 몇 미터라고 했어요? 조금 전에 했는데, 조금 전에 했는데 합성수지관 지점 몇 미터? 조금 전에, 아니, 요 앞에 문제에서 했잖아요. 네, 맞아요. 일 점 오 미터, 그쵸? 일 점 오 미터. 아, 여기 삼 번 일 점 오 미터가 됩니다. 답은 삼 번. 합성수지관 새들 등으로 지지하는 경우에는 그 지지점 간의 거리를 몇 미터로 해야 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합성수지관 여기도 일 점 오 미터. 문제 계속 이런 식이에요. 다 똑같은 얘기인데 이 문제 풀고 저 문제 풀면 되게 다른 문제 같아요. 그쵸? 느낌이. 그래서 이제 어려운 거예요. 사실 설비가 그래서, 그래서 어려워요. 합성수지관 공사에서 오 개 등 온도차가 큰 장소에 노출 배관을 할 때 커플링은 좀 신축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걸 우리가 삼 씨 커플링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답은 사 번에 해당합니다. 합성수지관 상호 및 관과 박스는 접속 시에 삽입하는 깊이를 관 바깥 지름의 몇 배 이상 해야 되는가? 단 접착제를 사용할 때, 여기서 이제 접착제를 사용하면은 조금만 넣어도 되고 사용하지 않으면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사용하게 되면은 영 점 팔 배, 사용 안 하게 되면은 일 점 이 배가 돼야 됩니다. 이 문제는 지금 사용한다고 했으니까 영 점 팔 배, 이 번이 답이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라고 되어 있나요? 그렇죠? 않고라고 했으니까 몇 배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일 점 이 배가 돼야 되겠죠. 음, 답은 이 번이 맞습니다. 금속 덕트 공사에서 취급자 이외의 자가 출입할 수 없도록 설비한 장소로서 수직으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지지점이 최대 몇 미터여야 되는가? 원래 금속 덕트는 삼 미터예요. 라이팅 덕트가 이 미터고. 원래 삼 미터인데 여기서 조건으로 뭐라고 했냐면은 취급자 이외의 자가 출입할 수 없대요. 그러니까 딱 허가 맡은 사람만 들어올 수 있고 웬만한 사람은 출입할 수 없대요. 그러면 조금 뭐예요? 어떻게 해달라는 거예요? 아, 조금 완화 좀 시켜줘. 아, 원래 삼 미터마다 하나씩 박아야 되는데 조금 넉넉하게 좀 여유 있게 좀 해줘. 게다가 가로가 아니라 수직이야. 세로야, 세로. 세로는 어떻게 해요? 더 적게 박아도 괜찮은 거예요. 지지점, 고정점을. 그럴 때 좋아, 몇 미터 그러면 두 배 정도 늘려줄게. 육 미터가 됩니다. 이럴 때는. 금속 덕트의 크기는 전선의 피복 절연물을 포함한 단면적의 총 합계가 금속 덕트 내 단면적의 몇 퍼센트? 이십 퍼센트까지만 가능하게 됩니다. 단 제어 회로용일 때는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게 되고요. 답은 일 번이 해당합니다. 금속 덕트는 폭이 오 센티미터를 초과하고 두께는 몇 밀리미터 이상의 철판 또는 동등 이상의 세기를 가지는 금속 재료여야 되는가? 아, 두께는 일 점 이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이건 좀 그냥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되는 겁니다. 금속 덕트.
다음 중 금속 덕트 공사 방법과 거리가 가장 먼 거. 일 번에 덕트의 말단을 열어놓을 것? 아니에요. 덕트의 말단 끝나는 부분은 반드시 닫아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쥐나 고양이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전선을 갉아먹거나 겨울에 여기에 와서 아, 생활을 하게 돼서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답은 일 번 덕트는 반드시 막아놔야 됩니다. 아, 삼 번에 이 번은 삼 미터 간격으로 고정한다. 뚜껑 쉽게 열리지, 열리지 않게 해야 된다. 뭐 전기적, 기계적으로 잘 고정해야 된다. 다 이, 삼, 사는 다 좋은 말이에요. 일 번만 잘못된 말입니다. 버스 덕트가 아닌 것은, 버스는 전력 전송을 목적으로 하는 것을 버스 덕트라고 하게 됩니다. 보통 feeder bus duct, trolley bus duct, 그 다음 plug-in bus duct가 있는데, 일 번에 floor bus duct라고 하는 건 이 바닥에 깔려있는 덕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는 이 촬영실도 바닥에 덕트가 깔려 있어서 여기 뚜껑을 딱 열게 되면 거기에 인터넷선, 그 다음에 전화선, 그 다음에 전기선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플로어 덕트라고 부르게 됩니다. 답은 일 번에 해당합니다. 버스 덕트 공사에서 도중에 부하를 접속할 수 있도록 제작한 덕트를 무엇이라고 하게 되는가? 도중에 부하를 접속할 수 있는 거 plug-in bus duct라고 하게 되죠. 답은 이 번에 해당합니다. Plug-in. Floor duct 배선의 사용전압은 몇 볼트 미만으로 제한하여야 되는가? 바닥에 설치하는 덕트는 그냥 삼백팔십 볼트까지만 사용해야 됩니다. 일반적인 전압까지만. 그래서 사백 볼트까지 제한할 수 있습니다. 답은 이 번. 다음 중 사용전압이 사백 볼트 미만이고 옥내 배선을 시공한 후 점검할 수 없는 은폐 장소이며 건조된 장소일 때만 사용하게 되는 거 일 번 플로어 덕트 공사입니다. 플로어 덕트 공사. 자, 플로어 덕트 공사는 여러분 점검할 수 없어요. 이거 만약에 점검하려고 하다 봐요. 바닥에 있는 거, 바닥 깨야 됩니다. 깨야지 안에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이런 걸 우리가 점검할 수 없다 그래요. 점검할 수 있는 은폐는 뭐냐? 평소에는 숨어 있는데 내가 마음 먹으면 점검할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천장 같은 거 안에, 천장 같은 거 안에. 막 다 뜯어내지 않아도 요즘에 뭐 사무실 같은 데 텍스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충분히 우리가 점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플로어 덕트 배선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단선의 최대 규격은 얼마큼이 되는가? 플로어 덕트는 여기서 사 번 십 제곱밀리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제 다 가요전 저기 합성수지관이나 금속관이나 다 똑같죠. 이거 넘게 되면 연선 사용해야 해야 합니다. 플로어 덕트 배선에서 사용할 수 있는 단선의 최대 규격, 단 알루미늄 선일 때, 알루미늄일 때는 십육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답은 그래서 사 번이 되죠. 플로어 덕트 공사에서 금속재 박스는 강판이 몇 밀리미터 이상 되어야 되는가? 플로어 덕트 아까 일 점, 아, 이 점 영이죠. 그쵸? 이 점 영 밀리미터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합성수지, 아, 여기까지 해야 되겠죠? 음, 좀 뒤에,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야 돼요. 아. 자, 여기까지 문제 풀고 잠깐 쉬었다가 백이십육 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 끊는 거는 여러분들이 책 보시기 편하게 책 페이지를 이렇게 조금 나눈 거니까 아, 조금 쉬었다가 물 한 잔 드시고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